다수결은 정치적 의사결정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에 진행되는 여러 의사결정에서 흔히 사용되는 표결 규칙 다 아시죠? 그래서 뭐 합의된 정족수 이상, 그냥 절반 이상 하면은 원칙이다라는 거에 기초했대요. 그 정족수가 어떻게 설정되는가는요, 단순 다수결, 과반 다수결, 만장일치제 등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소수가 선택한 대안보다 다수가 선택한 대안이 공동의 의사로 확정된다는 점은 모두 동일하답니다. 근데 왜 다수의 선택이 공동의 의사로 간주되어야 할까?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지만 핵심적인 두 가지 논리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수용 가능성의 문제입니다. 왜 구성원들이 이거를 하고 수긍할 수 있는가? 왜 누군가는 분명히 불복하는 새끼 있을 텐데, 야, 근데 이거를 왜 이해를 못해? 우리가 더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인정했잖아. 그러면 이 불복하는 사람들도 아, 그렇긴 하지. 왜? <clears throat> 다른 사람에게 모두 동등한 가치를 갖고서 어, 왜냐면 나는 한 표고 쟤는 두 표냐? 아니잖아. 똑같은 한 표를 가지고 어, 의사결정 과정에 투입되었기 때문에 이제 한쪽이 이제 얘네가 이기고 얘네가 이만큼밖에 없어? 그럼 그냥 얘네는 안 따진다라는 거죠. 둘째는 진리 가능성의 문제입니다. 구성원들 결정이 사실에 부합하는 가장 합리적인 판단이었나? 근데 보시면 뭐다? 그냥 항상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면 소수는 그냥 음, 어, 뭐 사람들이 더 많이 했으니까 맞겠지라고 여기는 겁니다. 다수결에 대한 핵심 논리 가운데 진리 가능성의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학자들의 논의가 있었는데 이 망할 콩도르세가요, 이걸 수학적으로 풀었어요. 와, 이과 죽어라. 그래서 콩도르세 배심원 정리인데요. 이거는 <clears throat> 일단 세 가지 중 조건이 충족이 되면 <clears throat> 다수결의 확률이 백 퍼센트래요. 첫 번째는 계몽 가정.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한 명 한 명이 정답 고를 확률이 오십 퍼센트보다 커야 된대요. 여기서부터 이미 낯가리 아닌가? 뭐 어쨌든 독립성의 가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비밀 투표. 어, 다 그냥 딱 자기가 투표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성실 투표 가정. 이건 뭐냐면은 그냥 거짓 부렁 안 하고 그냥 진짜로 네 진실만을 말할 것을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한번 해볼까? 그래서 뭐 총 투표자 수 N이 음, 다섯 명이에요. 투표자는 다섯 명. 그래서 다섯 명이 정답 고를 확률은 육십 퍼센트래요. 그리고 모두 독립적이고요. 진지하게 한답니다. 세 가지 조건 다 됐고요. 그 다음에 과반수의 표를 얻으려면 이분의 오를 초과해야죠. 왜? 이분의 오를 초과하는 거 과반수는 초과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사람은 반으로 못 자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은 넘어야 돼요. 음, 적어도 이분의 오는 넘어야 된다. 그래서 과반수 조건은 뭐다? 세 명 또는 네 명, 다섯 명이다. 그러니까 세 명, 네 명, 다섯 명이 뭐야? 과반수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두 명만 아니면 돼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K가 삼일 때는 오 combination 삼이 나오고요. K가 사일 때는요, 오 combination 사, K가 오일 때는요, 오 combination 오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각 투표자가 정답을 맞힐 확률은 각 영 점 육 퍼, 어, 육십 퍼센트니까 영 점 육이죠. 그래서 경우의 수가 정답을 맞힐 확률은 이지랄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K가 뭐예요? 여기죠. 어. 그래서 각각 확률은 각각 확률 뭐 쭉 해가지고 이렇게 된대요. 결국 이 n이 크면 클수록 k도 계속 무럭무럭 크겠죠. 여기도 계속 커지니까 어때? 일에 가까워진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음, 그렇게 되고 n이 무한대로 커지면 이 값이 영에 수렴, 일에 수렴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 현실 투표 상황에서도 뭐 근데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다수결에 의한 의사결정이 진리 가능성을 가지지 못하는 상황. 그래서 여기서는 어, 배심원의 정리가 적용되지 않기도 한데요. 관련해 콩도르세는 선택지가 셋 이상인 개인들의 선호의 합이 전체 선호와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점을 발견하는데 이를 콩도르세 역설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아셔야겠네. 선택지가 세 개 이상이면요, 개인들의 선호합이 전체 선호와 일치하지 않는다. 왜냐면은 이 콩도르세 역설이 A를 B보다 더 좋아해. 그러면 B보다 C를 좋아해. 그러면 이 사람은 C보다 A를 좋아하는 거야? 그건 또 아니라는 거야. 이게 있어야 이게 성립이 되는 거거든요. 선택지가 셋 있어야 개인의 선호의 합이 전체의 선호와 일치해야 되는데, 난 A가 더 좋아. 난 B보다 A가 좋아. 근데 난 C보다 B가 좋아. 그래? 그럼 나는 C보다 A가 더 좋겠네? 그건 또 아닌 것이. 그래서 전이성이 없어요. 현실의 투표 상황에선 전이성이 항상 성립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국이 독일을 이겼어. 근데 독일이 브라질 이겼어. 그러면 한국은 브라질 이긴 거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이 밖에도 뭐 합리적 의사 판단하지 않고 전통이나 편견 따르거나 어 뭐 어쨌든 동전던지보다 낮은 확률을 가진다거나, 그러니까 뭐야, 계몽 가정 어긋난다고 나와있죠. 정답 고를 확률이 오십 퍼센트보다 낮거나 아니면은 구라치거나, 그러니까 투표를 장난으로 하거나, 어 그러면 이제 성실 투표 가정이 어긋나죠. 그러면 진리 가능성을 가지지 못할 수가 있다. 이에 콩도르세는 의사결정 참여자들의 교육 수준 높이고 독립적 의사결정이 가능해지도록 하는 게 최우선 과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자들은 여러 개인의 다양한 의사 취합해서 집합적 의사결정을 하는 게, 그러니까 뭐 다 모아가지고 하나로 만들으래요. 그게 진리 가능성 높일 수 있대요. 제임스 피어론이 얘기했네요. 그래서 다양한 의견 교환을 통해 최선의 판단에 도달하려는 집합적 숙고. 이게 뭐야? 의견 교환을 하라네? 그럼 독립이 아니야? 독립이 깨지는 건데?
심의가 개인의 제한된 합리성을 극복할 수 있게 해준다는 점을 강조했대요. 제한된 합리성이란 인간의 판단 능력의 한계를 가리키는 건데 충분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개인이라 할지라도 제한된 합리성을 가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죠. 판단 능력의 한계를 가지기 때문에 언제나 최선의 판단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은 아니야. 그래서 지식과 정보를 다 모아가지고 집단지성하자는 소리죠. 추론 능력 공유하면서 최상의 의사결정 도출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주장은 콩도르세의, 그렇죠. 다른 조건과 배치돼요. 왜? 독립성! 다른 사람하고 얘기를 하면 이제 다른 사람 영향을 받잖아. 그래서 이런 걸 보완함으로써 바람직한 의사결정에 도달할 수 있게 한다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뭐 질문하세요.